경찰서 조사 시 긴장으로 추측성 진술을 하면 사실과 다른 내용이 기록되어 향후 수사나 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긴장과 압박 속에서 자신의 기억을 정확히 전달하지 못하면 수사관이 이를 확증 편향적으로 해석하거나 진술 신빙성을 의심할 수 있으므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사전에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체적으로는 조사 전 예상 질문을 검토하고 사실과 확인 가능한 증거에 근거한 답변만 준비하며 추측이나 불확실한 내용은 명확히 알지 못한다고 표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또한 조사 중 긴장 완화를 위한 심리적 준비와 진술 기록 검토를 통해 불리한 진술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변호사와 함께 대응하면 조사 진행 과정에서 수사관의 유도 질문이나 오해 가능성을 실시간으로 점검하고 법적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결국 변호사의 조력은 단순히 법률적 자문을 넘어서 전략적 방어권 확보와 불필요한 불이익 회피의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.